안녕하세요, 룸펜입니다. 이번 화에서는 브로치에게 말을 걸어서 감옥 안에 왜 갇혀 있었는지를 알아내고 오버시어를 설득해서 볼트 문을 개방하는 루트로 퀘스트를 마쳐볼게요. 그 다음엔 리벳시티에 가서 새로운 동료를 얻어보도록 할게요. 계속하기! 그리고 브로치라는 사람이 잡혀있습니다.
It's been a while, kid. I guess the goat couldn't have predicted how you'd turn out, could he?
오랜만이구나, 꼬마야. 고트도 네가 어떤 녀석이 될지는 예상 못했던 모양이구나.
Remind me to add a question about rescuing your teacher from the vault jail.
네 선생님이 볼트 감옥에 갇혀있으니 구해드리도록 해. 볼트가 다시 정상적으로 돌아갈 수 있을런지.
The vault, by the way. While I was in there, I heard some worrying things.
그런데 아까 저기 있을 때 들었는데 경비들이 좀 걱정스러운 얘기를 하더구나. 무슨 얘긴데?
I heard one of the guards talking about some sort of plan to bring Amata and the rest of us.
경비 중 하나가 아마타와 우리들을 습격하기 위한 계획에 대해 이야기하는 걸 들었어. 그것 말고는 들은 게 없지만 그가 보안 단말기를 통해 계획을 접한 것 같아.
I didn't hear anything else, but I think he heard it on the security terminal.
그러니 네가 그걸 찾는다면 더 자세한 것을 알 수 있겠지.
So maybe you can find more there. I'm sure it's bad news for us all.
어쨌든 간에 우리에게 나쁜 소식이면 틀림없어. 보안 단말기? 아마타 그때 볼트에서 나갈 때 오버시어를 협박할 때도 아마타 얘기를 들먹었었는데 아마 이번에도 아마타 얘기를 들먹이게 될 것 같네요. 보안 단말기를 찾아가지고 아마타를 습격하는 계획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는 무기함들이 있고 무기함 안에서 경비봉이랑 볼트백일 경비 갑옷을 얻을 수 있네요. 그리고 책상 단말기. 오! 기밀! 볼트 101 보안 구획 단말기 기밀상 최고 등급 보안 관계자의 열람 불가. 발신 경비대장 제목 반란분자 진압. 여기에서 아마타를 습격하기 위한 계획이 써져 있네요. <laughs> 오버시어 바로 근처에 있는 방에 이렇게 오버시어를 설득할 재료가 있었죠? 오버시어가 방 밖으로 자주 안 나가나 보네요. <laughs> 그 옆에는 서버실. 일단 설득하기 위한 단서를 찾긴 찾았는데 그래도 여기 볼트를 다 둘러본 건 아니니까 다 둘러보고 나서 오버시어한테 이 단서를 보여주도록 할게요. 여기 있는 문은 대부분 접근 불가네요. 단 하나의 문만이 접근할 수 있었습니다. 아, 이거는 밑으로 내려가는 문이네요. 여기는 아까 그 다른 볼트 사람한테 총 쏘는 경비가 있었던 곳이고, 여기 둘러보지 않았나요? 접근 불가 문. 다 둘러본 것 같네요. 이제 이 볼트도 다 둘러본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버시어한테 가서 단서를 보여주고 퀘스트를 끝내도록 할게요. 대화!
What do you want?
뭘 원하는 거지? 내가 볼트 문제를 해결할 수 있어. 반란자들이 오라. 넌 볼트 문을 열어야 해. 오, 무슨 방법으로?
What makes you...
당신은 경비들을 제대로 단속 못했기 때문이지. 그들은 반란자들을 급습하려 했다고.
Damn it! I told them I won't let this degenerate into violence again.
망할! 내가 그 애들에게 다시 이러한 폭력으로 되돌아가서는 안 된다고 말했을 텐데.
The vault simply can't take the instability anymore.
볼트는 말 그대로 이런 요소를 더 이상 감당할 수 없단 말이다.
But maybe you're right. They simply can't stand the pressure anymore.
하지만 네 말이 맞는 것 같군. 그들은 단순히 더 이상의 압박을 견딜 수 없고 이제 순수하고 완벽한 내 볼트는 산산이 부서졌어.
And now the purity and perfection of my vault is crumbling all around me.
되게 슬퍼 보이네요. <laughs> 인간성은 순수한 유전자에 관한 게 아니야. 그건 절대 포기하지 않는 희망이야. 지금도.
<laughs> I wish I could share your optimism, but I suppose you have a point.
나도 너처럼 낙천적이었으면 좋겠구나. 하지만 네 실없는 소리도 일리는 있는 것 같다.
My way won't save our vault's mission, but if I let them contact the outside world, I might be able to save its inhabitants.
내 방식으로는 우리 볼트의 임무를 완수할 수 없었다. 하지만 사람들이 바깥 세상과 접촉하려는 걸 허락한다면 주민들을 지키는 일을 할 수 있겠군.
But I'm not the one to lead them in that.
하지만 난 그런 일에서 사람들을 이끌 만한 재목은 아니야.
I'm stepping down, but I can think of no more appropriate leader than she.
난 오버시어에게서 사임하겠다. 아마타에게 그 애가 보다 적합한 지도자일 것 같다고 얘기해달라고 하네요. 자, 그러면 오버시어 단말기로 연 통로를 통해서 아마타를 찾으러 가볼게요. 탈출할 때도 이 통로를 이용했었는데 다시 왔을 때도 여기를 이용하게 되네요. 여기에 버치가 있고 버치를 지나서 이 방으로 가면 아마타가 있습니다.
Everyone, listen closely. After a discussion with your friend, I've made an important decision.
아마타 그리고 모두들 잘 듣거라. 너희 친구와 의논한 끝에 난 중대한 결정을 내렸단다.
In my attempts to keep us all safe, I have been, perhaps, overzealous.
내 시도는 모두의 안전을 지키기 위한 것이었으며 그렇게 했지만 아마도 열정이 지나쳤던 것 같다.
Just sorry I didn't understand that earlier.
내가 일찍 그것을 이해하지 못해 미안하구나. 그건 내가 저질렀던 많은 실수 중 하나로만 생각해주렴.
Consider it one of many mistakes I've made.
Thank you, Father. I'll do my best to keep us all safe, inside the vault and beyond.
고마워요 아버지. 볼트 안과 밖 모두의 안전을 지키기 위해 최선을 다할게요.
You're welcome, my dear.
고맙긴 얘야. 이제 물러가봐야겠구나. 좀 피곤해서 말이야.
If you'll excuse me, on down. We'll deal with the details soon, in private.
이 감동적인 순간에 저는 한숨을 쉬다니 나쁜 놈이네요, 레이저가.
Until then, I'm sure there are people waiting to congratulate you.
자세한 이야기는 나중에 하자꾸나. 그 전에 저기에 널 축하해주려는 사람이 있군.
I never thought you'd be back. I just heard.
저기 이야기를 들었는데 아빠가 오버시어를 그만두겠다고 하셔.
My father says he's stepping down as overseer.
이유는 말씀 안 하시지만 내가 보기엔 네가 아빠에게 무슨 말을 했기 때문인 것 같아.
He won't tell me why, but I have to assume it's something you said to him.
그냥 오버시어와 약간의 대화를 하고 몇 가지를 해명했어. 문명인답게.
You and him?
<laughs> 너랑 그가?
Civil? I expected you to change out in the wasteland, but not that much.
문명인답게? 난 네가 황무지에서 좀 바뀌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별로 그렇진 않은 모양이야.
But I guess we'll all be learning a bit about the outside now.
하지만 이제 우리는 바깥 세상에 대해 조금 배우게 되겠지, 안 그래?
As the new overseer, I'm planning on opening the vault.
새 오버시어로서 나는 적절한 시기에 볼트를 개발할 생각이야.
It's a bright new day for the vault.
그 날은 볼트가 새로 태어나는 날이겠지.
I'm afraid there's one thing that has to change.
하지만 유감스럽게도 변해야만 하는 게 하나 더 있어. 무엇이든 난 기꺼이 널 도울게. 나는 네가 어떤 사람인지 잘 알아.
I know you are, and on behalf of the vault, I thank you for all you've done.
그리고 볼트를 대표해서 네가 해준 모든 일에 대해 감사하게 생각해.
But there are still many who blame you for everything that happened.
하지만 아직도 네가 모든 일의 원흉이라고 비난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 그래서 난 너에게 떠나달라고 부탁할 수밖에 없어.
So I have to ask you to leave. I'm sorry, but the situation is just too delicate for you to stay.
미안해. 하지만 상황이 네가 머물기에는 너무나도 민감해.
Please, if you really want to help the vault,
제발 네가 진심으로 볼트를 돕고 싶다면 넌 떠나야만 해. 이해해. 안녕 아마타.
we can never really thank you enough for everything you've done.
너에게 아무리 고맙다는 말을 해도 부족할 거야. 이건 뭐 대단한 건 아니지만 우리를 기억할 수 있는 징표로 받아줘.
It's not much, but it'll be a while before we're actually ready to go outside.
우리가 실제 바깥 세상으로 나가는 준비를 하는데 시간이 좀 걸릴 거야.
But once the vault is stable again, maybe we'll see you out there.
하지만 볼트가 다시 안정되면 우린 밖에서 다시 너와 만날 수 있을 거야.
So, I guess this is goodbye for now.
이제 작별 인사를 해야 할 것 같아. 다시 만날 때까지 행운을 빌어. 개량된 작업용 강화복 추가됨. 그렇다네요.
I'm sorry, but you have to leave. Goodbye.
그러면 여기서 떠나고 싶어 했던 버치랑 같이 떠나도록 할게요.
Good, good riddance. Get out.
아, 버치 같이 나가자.
It's a shame you gotta go, but you'll do okay out there, I'm sure.
아, 뭐야. 이 녀석 떠나고 싶다고 해놓고선 제가 나갈 때 같이 안 나가네요. <laughs> 쓸모없는 놈이었죠? 어쨌든 이제 방금 받은 옷의 효과를 알아보도록 할게요. 개량된 작업용 강화복, 방어력 1, 무게 2, 갑 30, 행운 플러스 1, 방상저항 플러스 10, 수리 플러스 5. 방어구로서 그렇게 좋진 않네요. 효과가 수리를 올려줘가지고 쓸만할지도 모르겠지만 뭐, 아, 아니네요? 제가 수리가 95니까 방금 받은 옷을 입으면 정확히 수리가 100이 됩니다. 그러면 대물 저격총의 특수탄을 잡지를 안 입고도 만들 수 있어요. <laughs>
What's the big idea?
이제 대물 저격, 아니, 이제 수리 스킬, 아니, 스킬 북이 아니라 수리 잡지는 이제 쓸모가 없네요. 나중에 그 환정용 템으로 갖고 있다가 나중에 팔 일이 있으면 마음껏 팔도록 할게요. 하지만 시간이 오래 걸리는 퀘스트를 한 것 치고는 그렇게 좋은 보상은 아니죠? <laughs> 어쨌든 이렇게 또 다른 서브퀘가 완료가 되었습니다. 퀘스트 완료! Trouble on the Homefront. 뭐야, 경험치는 왜? 경험치는 왜 안 나와? 경험치는 따로 안 주네요? 뭐 어쨌든 집에 가서 짐 정리를 하도록 할게요. 이제 짐 정리가 끝났어요. 메인 퀘를 하기 전에 좀 다른 서브퀘들을 해볼 생각인데, 그 전에 지금 있는 동료 대신에 새 동료를 얻고 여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새 동료를 얻기 위해 리벳시티까지 빠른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지금 밤이라 그런지 리벳시티 불빛이 꽤 멋지네요. 약간 불타고 있는 것처럼 보이기도 하고. 어쨌든 여기 리벳시티 계단통으로 가서 이 계단통 맨 밑에 층으로 간 다음에 아, 여기가 맨 밑에 층이네요. 맨 밑에 층에서 진흙탕 술집이라는 곳으로 갑니다. 여기에서 새로운 동료를 얻을 수 있을 거예요.
This is Muddy Rudder. Any trouble?
이 사람은 아니고,
Use me.
얘도 아니고, 어딨지? 아, 여기 있네요. 버치!
Well, if it isn't my hero, the guy who sprang me from the vault.
어이구, 이거 우리의 영웅 아니신가? 날 볼트 바깥으로 날려버린 바로 그 친구. 이 친구에게 한 잔 사야겠는데?
I think I owe this man a drink.
괜찮은 제안이군. 밖에서 다시 만나서 반가워, 버치.
Here's to raising hell and living a good life out here.
음료 위스키 추가됨. 진짜로 한 잔 사네요? <laughs> 여기가 난장판이 되는 미래를 위해 건배!
Cheers! Need is a gang, and we could take over this whole wasteland.
이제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은 갱이고 우리는 이 황무지 전체를 지배할 수 있을 거야. 버치, 여전히 그 갱단 놀이를 시작하고 싶어? 그건 당연한 거지.
Hell yeah, I do.
바깥 세상으로 나가서 우리 갱단 방식대로 엉덩이뿐 아니라 눈에 보이는 것들을 다 걷어쳐주지.
I could be out there and kicking butt in my own gang and everything. The tunnel snakes could ride again.
터널 스네이크가 여기에 다시 한번 생기는 거야.
Or, you know, slither again. Whatever.
너도 알겠지만 뭐 그게 아니면 그래, 다시 길에서 미끄러진가 뭐든지 간에. 만약 네가 원한다면 나와 함께 힘을 합칠 수 있어.
What? A goody two-shoes like you could never make it in.
뭐 너 같은 얼빵한 범생이가 진짜 갱단을 만들 수 있다는 거야?
You want to hang with a tunnel snake like me?
지금 나처럼 터널 스네이크에 발을 걸치고 싶은 것 같은데 너 같은 놈한테는 무지 힘들지.
You got a bit hard.
이 동료를 받아들이기엔 당신의 카르마가 너무 높습니다? 내 카르마가 선함이라 그런가 보네요. 카르마를 낮춰가지고 중립이 된 다음에 한번 오고, 그걸 그래도 안 되면 카르마를 악함까지 낮추도록 할게요.
냉장고, 스카치, 보드카, 위스키 훔치기, 보드카 훔치기, 맥주 훔치기. 여기에는 테드 스트레이어라는 사람이 있고, 리벳시티로 가는 문이 있고.
Stay chill, dude. Ted Strayer.
테드가 뭔가 서브퀘를 줄까요? 크로울리에 대해 물어볼 수 있네요.
Hey, I think
자기 아버지가 크로울리랑 아는 사이였다고 합니다.
he said that old man Tenpenny hired him and some other guys to go in there, but he never said why.
크로울리랑 어떤 요새에 가서 뭔가 일을 했는데 그게 텐펜이라는 사람이 시켜서 갔다네요.
My dad...
그것 덕분에 캡을 좀 모았다고 합니다. 크로울리가 네 아버지의 열쇠를 원해.
Whoa, is it, like, worth caps?
와, 이게 뭐 값이 좀 나가는 거야? 돈이 좀 필요하거든, 친구.
'Cause I got need.
힘 6! 아무것도 묻지 말고 그냥 가진 거 다 내놔!
Okay, dude.
좋아, 친구. 흥분하지 마. 여기 다 가져가. <laughs> 다 줬네요? 10mm 탄, 10mm 탄피, 권총. <laughs> 열쇠뿐만 아니라 다른 아이템들도 많이 얻었습니다. 버프아웃, fancy large snack cake.
Is this relevant to the mission?
그리고 여기 냉장고가 있으니까 이걸 털어서 카르마를 또 내리고. 방금 전에 힘으로 위협한 것도 카르마가 내려갔을까요?
Goodness, I'm on duty. Make it quick.
모르겠네요. 개인 보관함 보통 난이도로 잠겨있음. 보통 난이도로 잠겨있으니까 이걸 쉽게 열어줍니다.
Hello.
배논의 안에는 배논의 단말기, 책상, 옷장 비어있음, 배넌. 이 사람에게 한번 말을 걸어볼게요. 이 사람 방은 되게 방이 좋네요.
Is this interruption really necessary?
꼭 이렇게 방해를 해야 하나? 이 사람이랑 도시위원회에 대해서 물어볼 수 있고 배에서 사냐고 물어볼 수 있네요. 당신이 도시위원회군, 리 박사, 하크니스 대장, 그리고 내가 위원회 위원이지.
Dr. Lee, Chief Harkness, and I are all on the council. We meet every Monday morning.
우린 매주 월요일 아침마다 회의에 참석해.
I can be very influential.
당신도 알다시피 난 꽤나 유력 인사야.
You know what I mean?
시그레이브 홈즈하고는 격이 다르지.
Far more than... Well, let's just say I would be very...
시그레이브가 뭔가 수상하다고 하네요? 이거 마이너 퀘스트인가 봅니다. 배논의 요청. 배논이 나에게 시그레이브 홈즈의 방을 수색해서 그에게 죄를 씌울 만한 무언가를 발견할 수 있는지 보라고 했다. 아, 그러면 카르마 내리는 김에 한번 배논이 준 퀘스트도 해결해보도록 할게요. 이 안에 병뚜껑 10개랑 차트가 하나 있네요. 지금 카르마 한번 확인해볼게요. 오, 중립적 황무지의 변절자. 이제 중립적이라고 하니까 더 이상 훔치진 않고 방금 배논한테서 받은 임무만 하고 뭐였죠? 버치를 제 동료로 만들도록 할게요. 스탠리의 방문. 여기에 스탠리라는 사람의 집이 있는데 어째선지 잠겨있지가 않네요.
It's locked for a reason. Don't get any ideas.
이 집은. 대화를 한번 해볼까요?
Yes, sir?
이 배에서의 생활에 대해 물어볼 수 있고, 리박스에 대해 물어볼 수 있고, 이 배에 있는 남자들에 대해 물어볼 수 있네요. 이 사람이 디에고라는 사람이랑 사랑하고 있는 사이라고 합니다.
Well, one of us is. Sometimes it seems like he doesn't even know I'm there.
아, 그게 아니라 자기가 디에고를 짝사랑하고 있다네요. 유혹해버리는 건 어때?
Yeah, right.
네, 맞아. 근데 그 디에고를 그렇게 취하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지가 않아.
I don't think I could get him drunk. I wish I had some air pheromones.
개미 페로몬이 좀 있었으면 좋겠어. 트리니 말로는 그게 있으면 어떤 남자도 정신을 못 차린다고 하더라고.
Trini says they would make any man lose.
그렇다네요. <laughs> 뭔가 마이너 퀘스트를 하나 더 받았죠? 하지만 여기 계속 둘러보는 것보다는 그 버치 동료로 만드는 걸 빨리 하고 싶으니까 저는 그 베논한테서 받은 퀘스트만 하고 버치를 동료로 만들게요. 여기에서 시그레이브 홈즈의 방문은 어디에 있을까요? 여기 있네요. 쉬운 나이로 잠겨있으니까 빠르게 열고 안에서 뭔가를 찾아보도록 할게요. 개인보가 난 비어있음. 사물함. 핵분열 검전지, 금속 부품. 사물함. 용병 탐험가 복장. 이 복장이 뭔가 도움이 될까요? 모르겠네요. 웬? 시그레이브 홈즈의 방 열쇠, 망치, 스패너, 공구상자. 공구상자 안에 망치 2개. 시그레이브의 고소장? 여기 침대가 있는데 침대 밑에 시그레이브의 고소장이라는 게 있네요. 그리고 시그레이브의 단말기. 이 단말기도 해킹해서 뭔가 정보가 있는지 알아보도록 할게요. 생존 무기 아이디어. 증기를 사용해 못을 날려버리는 무기에 대해 생각했다니요. 개못소총이죠? 제가 만들어 본 적이 있는 무기인데 그거에 대해 뭔가를 생각하고 있었네요. 그리고 방금 전에 준 그 고소장은 율로지 존스라는 사람이 보내는 메시지네요. 자네는 두 번이나 거절했네 홈즈 라면서 자기는 노예를 팔고 싶다고 합니다. 나를 도와주면 둘 다 괜찮을 수익을 얻을 수 있을 걸세 라네요. 이거를 베논한테 보여주고 그 다음에 버치를 동료로 만들게요. 열기 베논의 방문. 베논 훔쳐왔어.
Hey, is this interruption really necessary?
꼭 이렇게 방해를 해야 하나? 시그레이브 방에서 편지를 찾았어. 어떤 노예상들이 쓰는 건데.
Really?
정말?
I mean, I'm shocked.
내 말은 충격적인데 충격이란 말이야.
Tell Danvers about that letter right away.
즉시 덴버에게 그 편지에 대해 보고하도록 해.
That will squash any hope he has of replacing me on the...
이 일로 날 노예에서 자를 그의 계획은 완전히 수포로 돌아갈 것이야.
Don't tell her I asked you to find it, though.
하지만 내가 자네에게 그걸 찾아보라고 했단 말은 그녀에게 하지마.
That would backfire in a nasty way.
그렇게 말하면 일이 매우 안 좋게 꼬일 것이야. 그렇다네요. 그러면 일단 버치 이 퀘스트가 더 길어질 수도 있으니까 버치한테 가서 버치 동료로 만들고 나서 이 퀘스트 끝낼게요. 아, 버치를 동료로 만들기 전에 일단 스타 팔라딘 크로스랑 헤어져야겠죠?
In the words of Elder Theo,
파워머랑 가방 내놔. 응.
vigilance is necessary.
안녕. 헤어지자. 팔라딘 크로스는 시다텔로 돌아왔습니다. 라네요. 결국 파워머 훈련을 못 받아가지고 팔라딘 크로스의 스킬 효과는 보지 못했으니까 나중에 팔라딘 크로스의 스킬 효과를 확인해볼게요. 아, 버치 어디 갔지? 여긴 트리니, 벨리보니. 아니, 문 열어.
어? 여기 전에 버치 여기 있지 않았나요? 왜 버치가 여기 없죠? 뭐야, 어디 갔어? 아, 여기 있네요.
How's it hanging?
2층에 있었죠? 버치!
Hell.
나와 함께 가자. 그래서 우리 무시무시한 갱을 만들자고.
Yeah, you'd be perfect for my gang.
그래, 그래. 넌 우리 갱단의 조건을 완벽히 갖췄어.
You're in.
넌 합격이야.
Tunnel snakes rule.
터널 스네이크는 곧 법이다. 버치는 당신에게 Tunnel Snake Rule이라는 perk을 주었습니다.
If this means more stuff for Butch, I'm all for it.
오, 그리고 버치가 unique 아이템을 갖고 있네요. 버치의 송곳니라는 아이템입니다. 일단 이 녀석한테 power armor랑 가방을 주고 이 무기의 효과를 확인해 볼게요. 버치의 송곳니. 이거는 데미지 14, 디펜스 71, 그리고 무게 1, 값은 250이고 치명타격의 보너스의 효과가 있다네요. 데미지가 뭐 그렇게 좋은 무기는 아니니까 그냥 수집용으로 얻기만 할게요. 계단 통해서 위로 올라가다 보면 리벳시티 경비. 저기 있네요. 버논, 아, 버논이 아니라 덴버네요.
This better be good.
<laughs> 버논은 이 퀘스트 준 사람 이름이고. 덴버 사령관! 시그레이브 방에서 이 편지를 찾았어. 네가 봐야 할 것 같아.
This is bad.
이거 안 좋군. 시그레이브 홈즈는 의회에 선출되려 하는 중이었는데 이제 물 건너갔군.
Seagrave Holmes was angling for a seat on the council. He can forget about that now. Once the market vendors get wind of his past, they'll never.
시장 상인들이 그의 과거에 대해 알게 되면 앞으로 절대 신뢰하지 않을걸. 안 그래? 많은 도움이 됐어. 자, 이제 다시 리벳시티 시장으로 돌아가서 베논한테 말을 걸게요. 아마 아침이니까 시장으로 돌아왔을 거예요. 자기 방 말고. 베논! 베논! 어딨어? 아, 여기 있네요.
I heard that Denver found a letter from slavers in Seagrave's room.
덴버가 시그레이브의 방에서 노예 사냥꾼들의 편지를 찾았다고 들었어.
That will teach that bastard to mess with me.
그게 날 괴롭히는 개자식들을 가르쳐줄 거야.
I think you've earned a permanent...
당신은 이곳에 평생 할인권을 얻은 것 같군. 그리고 데스클로 건틀렛 제조 설계도를 얻었다네요. 이미 있는데? 그래, 뭐 거래 할인해준다니까 뭘 파는지 볼게요. 중공군 강화복, 레드레이서 작업복, 스팀팩, 슈퍼 스팀팩. 별로 저한테 필요한 건 안 파네요. 뭐 여태까지 얻은 템인 중공군 돌격소총이나 팔도록 할게요.
Thanks.
에, 잘했어. 데스클로 건틀렛 이미 있는데 왜 <laughs> 저걸 줬는지 모르겠네요. 뭐 어쨌든 이제 짜증나는 서브퀘도 끝냈으니까 버치가 얼마나 잘 싸우는지 보기 위해 전투를 좀 하는 서브퀘를 해볼게요. 근데 뭘 하지? 아, 독립쟁취. 이게 제가 리비시티에서 받은 퀘스트고 전투도 좀 있고 제가 좀 특수한 아이템을 얻어가지고 추가 보상도 얻을 수 있는 퀘스트예요. 국립기록보관소로부터 독립선언문을 찾아오라고 여기 리벳시티 박물관에서 받은 퀘스트인데 기록보관소가 여기에 있네요. 제가 탐색자 perk을 찍어가지고 맵에 표시가 됐습니다. 역사박물관으로 빠른 이동을 해서 거기에서 국립기록보관소로 가는 게 빠르겠네요.
자, 이렇게 빠른 이동을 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왼쪽으로 가면 국립기록보관소가 있다고 하니까 빠르게 가서 빠르게 퀘스트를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슈퍼 뮤턴트들이 절 공격하러 오고 있네요. 그러면 잡아서 looting을 해줘야겠죠? 무조건 치명타가 터지는 데스클로 건틀릿으로 아주 아프게 잡아보도록 할게요. <laughs> 제가 방금 잡은 녀석은 돌격용 카빈을 갖고 있네요. 그리고 minigun! Minigun! 오! Minigun 갖고 있는 녀석이 바로 옆에 있었습니다. 아주 위험하죠? 하지만 스팀팩을 먹으면 입은 데미지를 회복할 수 있어요. 네, AP를 회복하고 bullet time을 써서 빠르게 접근하고 이 녀석한테 넉백 공격을 먹여보도록 할게요. <laughs> Minigun을 들고 있어도 쓰러지면 쏘질 못하죠? 아이고, 금방 죽어버렸네요. 이 녀석은 minigun이랑 minigun 탄환을 갖고 있습니다. 아까 전 돌격용 카빈이랑 같은 5mm 탄환이에요. 데스클로 건틀렛이 치명타가 무조건 터져가지고 너무 쉽게 적을 잡을 수 있네요. <laughs> 심지어 넉백 먹일 때 쓰는, 뒤로 물러나면서 쓰는 강공격도 치명타가 터졌죠? 굉장히 무서운 공격 무기입니다. 이제 조금 이동하다 보니까 국립기록보관소에 금방 도착을 했네요. 여기에서도 적들이 나올까요? 그건 잘 모르겠네요. 별 문제없이 국립기록보관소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제 여기 내부로 들어가서 박물관에서 받은 퀘스트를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여기 내부에 들어가니까 쓰러진 책상이랑 단말기가 몇 개 보이네요. 수상 목록 단말기. 국립기록보관소 상품 교환 시스템 축하합니다. 당신은 미국의 진정한 애국자입니다. 상품권 필요함. 뭔가 상품권이 있으면 여기서 교환을 할 수 있나봐요. 연상 퀴즈 국립기록보관소 8개의 질문에 모두 답하고 상품을 타가 계세요. 여기에 있는 8가지 질문을 다 통과하면 상품권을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첫 번째 질문의 대답은 네 번째 항목인 제2차 대륙의회고, 두 번째 질문의 대답은 세 번째인 13입니다. 세 번째 질문은 첫 번째인 존 행콕이네요. 네 번째 질문은 두 번째인 56입니다. 다섯 번째는 네 번째인 비준. 여섯 번째 질문은 세 번째 항목인 조지왕 3세. 일곱 번째 질문은 두 번째인 행복이네요. 그리고 여덟 번째는 네 번째인 토마스 제퍼슨입니다. 질문을 다 맞추니까 상품을 받아갈 수 있다네요.
보관소 상품 영수증 추가됨. 이걸로 수상목록 단말기에서 상품권을 교환할 수 있나 보죠? 멘토스? 매혹적인 포도맛 멘토스, 상콤한 딸기맛 멘토스, 진한 오렌지맛 멘토스, 이 세 개 중에 하나를 얻을 수 있다네요. 여기에서 더 얻을 수 있을지도 모르니까 일단 세이브하고 상품권을 더 모은 다음에 교환을 할게요. 근데 뭐야? 여기 들어오니까 안에 슈퍼 뮤턴트랑 센타우루스가 있네요. 데스클로 건틀렛으로 무난히 잡았어요. 여기 들어온 입구 쪽에는 세 갈래 길이 있네요. 방금 뮤턴트가 나타난 왼쪽 길이랑 가운데 길이랑 오른쪽 길이 있습니다. 어? 가운데 길에는 시드니라는 사람이 있네요. 세이브하고 한번 저 사람한테 말을 걸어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는 이쯤에서 끝낼게요. 다음에서는 저 시드니라는 사람에게 말을 걸고 국립기록보관소를 계속 돌아다니면서 독립선언문이 어디 있는지 찾아보도록 할게요. 봐주셔서 감사합니다.